어제 낮 부산 광안대교에서 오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
이 사고로 다리 보수 작업을 하던 작업자 한 명이 중상을 입는 등 모두 열한 명이 다쳤습니다. 황보람 기자입니다.
부산 광안대교입니다. 속도를 내며 달리던 택시가 옆 차로를 달리던 에스유브이 차량을 그대로 들이받습니다. 사고 충격에 택시는 뒤집어지고 부딪힌 차량은 갓길에 서 있던 도로 보수 작업 차량과 작업자들을 덮칩니다. 부산 해운대구에서 남구로 가는 광안대교 상판에서 차량 다섯 대가 잇따라 부딪혔습니다. 도로 보수 작업자 한 명이 다리를 크게 다쳤고 운전자와 동승자 등 모두 열한 명이 다쳤습니다.
음, 뭐라 해야지, 좀 처참했죠. 피해가 좀 많이 큰 것 같더라고 보니까 이미 차량이 좀 크게 많이 파손이 되었고 뭐 기름이라든지 이런 게 유출이 됐는지 좀 바닥에는 좀 모래가 좀 많이 뿌려져 있었습니다.
또 사고 수습으로 한 시간 넘게 광안대교 출입이 통제되면서 교통정체도 잇따랐습니다. 이곳은 광안대교 바로 인근 시내 도로입니다. 사고가 발생한 지 두 시간이 지났지만 광안대교가 통제되면서 우회했던 차량들로 아직도 심각한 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경찰은 처음 사고를 낸 택시기사의 운전 부주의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택시가 이제 광안대교 상판 사 차로 진행 중에 전방에 있는 차량을 그래 후면을 추돌하고 운전 부주의 같아요.
음주나 뭐 이런 건 전혀 없고.
아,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.
경찰은 칠십 대 택시기사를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을 적용해 입건할 방침입니다. KNN 황보람입니다.